서희 안녕. 눈물 날 것 같아. 오늘은 너의 첫 돌 <laughs> 잔치를 하는 날이야. 많은 사람들이 와주셨는데 정말 정말 축하하고 이렇게 사랑받는 아이인 만큼 앞으로도 사랑 <laughs> 많이 받으면서 우리 애기 어떡하지? 우리 애기 잘 키워줄게. <laughs> 사랑해 서호야. 그리고 이따가 엄마는 청진기를 잡았으면 좋겠어. 우리 꼭 청진기 잡아보자.
서호야, 뭐 널 병원에서 이제 처음으로 아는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1년이 됐네. 정말 중간중간 아픈 적도 있었지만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맙고, 그리고 특히나 순둥순둥하게 사고 안 치고 부모님 안 힘들게 하는 거 정말 정말 고마워. 아빠가 가장으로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줄 테니까 우리 서호도 잘 따라주고 앞으로 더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안녕.
2. 이거 뭐예요? 뜻이 뭐예요? 공부 잘해서 학자, 선생, 박사, 작가 되고 준비해봤습니다. 요거 판사범 뜻 뭐예요? 판사, 검사, 변호사 되고 준비해봤고, 실뜻! 와, 다들 오래 살라고 했는데 중간에서 무병장수라고 또 말씀하셨어. 무병장수하라는 뜻에서 실 준비해봤습니다. 마패 뜻 뭐예요? 경찰, 그치. 경찰, 고위관직, 판사검사, 변호사 되고 준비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청진기 뜻 뭐예요? 어디 과에서가 돈 많이 법니까? 성형외과, 내과, 산부인과. 누가 산부인과래? 아빠 골랐어요. 성형외과, 내과, 산부인과. 아빠의 선택은?
정형외과.
정형외과. 정형외과 의사들하고 청진기 준비해봤습니다. 그 다음 마이크 뜻은 뭐예요? 가수, 또 아나운서, 또. 자, 근데 연예인, 아니 결국에는 카메라 앞에 서는 사람들이네. 아니 근데 카메라 앞에 서는 사람들은 잘생긴 사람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서 얼굴 한번 봐주세요. 한 명만? 한 명만? 서 연예인 할 만큼 잘생겼어요? 엄마 아빠 뒤쪽은 대답을 안 해. 잘 보세요. 뒤쪽은 대답을 안 해. 한번 다 보고 다시 한번 서 연예인 할 만큼 잘생겼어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잘생긴 연예인 누구처럼? BTS. 누구? BTS 누구? B. 누구? 정국. B. 엄마 골라요. B 정국. 엄마의 선택은? B. B가 됐으니까 한류스타 되라고 마이크 준비해봤습니다. 이거는 아빠가 원하신 것 같아. 이 뜻 뭐예요? 누구처럼? 또? 박지성, 손흥민, 박지성 하나만 더. 누구요? 홍성기? 아빠 축구선수 출신이에요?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박지성, 차범근, 손흥민, 마지막 선택권이 있어. 4번 홍성기.
손흥민.
손흥민가 돼서 축구선수들로 축구 준비해봤고. 야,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와, 정확하게 하시네. 정확하게 하시네. 이노션 테크. 엄마 뜻은 뭡니까?
코티.
코틴. 우리 코틴 회사 대표님 되라고 우리 준비해봤고요. 이것도 같이 해요? 같이. 이거 같이. 자, 그 다음에, 오, 이거 뭐야? 금붙이. 뭐예요, 뜻? 부자들하고. 요것도 뭐예요? 뭐예요? 오늘 많이 준비했어. 오늘 잔치잖아. 그러니까 많이 준비했어. 뜻 뭐예요? 돈? 아빠 뭐 닮았으면 좋겠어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엄마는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아직. 엄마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청진기. 과연 우리 아이가 누구 잡을 수 있을지? 서호야! 외치면 다 같이 잡아라! 서호야! 정리 잡았습니다! 서호에게 우리 엄마 아빠 얼마만큼 사랑했는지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세요. 아빠부터!
작년에 너를 병원에서 처음 아는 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남의 애가 빨리 크다고 하더라고. 근데 나는 가끔씩 보면서 빨리 크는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한 마음이 컸는데 정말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맙고 아픈 과정도 있었는데 그만큼 앞으로 살면서 많은 인내와 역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만큼 인생의 순리를 배우고 그만큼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 사랑한다.
어. <laughs> 이 친구에서 <laughs> 서호야, 정말 네가 살아가면서 부끄럽지 않은 자랑스러운 엄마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게. 사랑해 우리 아들.
세계적인 건물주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많은 응원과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